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 일 오후 AI 오 분 이슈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연역의 충격, 미국 정치 논란, 스포츠 이적설까지 긴장감 넘치는 이슈로 꽉 찼습니다.
첫 번째는 이경규 씨의 약물 운전 논란이에요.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팔 일 강남에서 실내 골프장을 나선 이경규 씨가 자신의 차와 똑같은 외제차를 잘못 타고 회사로 이동했다가 절도 신고까지 받았습니다. 음주는 아니었지만 약물 간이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와 경찰 조사를 받고 있어요.
헉, 진짜요? 팬들 입장에선 너무 충격적일 것 같아요.
이경규 측은 공황장애 약 때문이라고 해명했고 처방전도 제출했지만 경찰은 운전 영향 여부까지 따져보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미국 이야기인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또 논란을 일으켰다고요?
네, LA 불법 이민 단속 반대 시위에 주방위군을 투입했어요. 민주당 주지사들은 강력히 반발하며 사전 협의도 없었다고 비판했죠.
이게 단순 시위 진압이 아니라 권력 남용이라는 말도 나오더라고요.
맞습니다. 트럼프는 해병대 투입 가능성까지 언급했고 시위 현장은 이미 최루탄과 섬광탄까지 동원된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김민재 선수의 이적설이네요. 이번엔 피에스지라면서요.
맞습니다. 콤파니 감독이 김민재 매각에 열려있다는 보도가 나왔고요. 피에스지는 유씨엘 우승팀으로 김민재 입장에서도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지난 시즌 부상 안고도 그렇게 뛰었는데 이젠 정말 더 큰 무대로 가는 걸까요?
그럴 가능성 충분하죠. 바이에른은 새로운 수비수를 영입했고 김민재의 입지도 애매해진 상황이에요.
네, 네 번째는 대기업 후계자의 깜짝 데뷔 소식이에요. 신세계 회장 딸이 아이돌로 나온다고요?
네, 정유경 회장의 장녀 문서윤 씨가 혼합 아이돌 그룹 올데이 프로젝트로 데뷔합니다. 멤버 중에는 쇼미더머니 우찬, 아류넥스트 출신 영서도 포함돼 있어요.
재벌가 아이돌이라니 시작부터 화제성이 어마어마하겠어요.
실력도 갖춘 멤버들이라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 소속사는 더 블랙레이블입니다.
마지막은 드라마 굿보이 이야기입니다. 박보검 씨 이번엔 정말 몸을 던졌네요.
그렇습니다. 범인을 막기 위해 교통사고까지 감수하는 장면이 나오면서 시청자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오정세 배우는 냉혈한 악역 연기로 긴장감을 더했죠.
박보검 진짜 연기폭 넓어졌네요. 이번 드라마 완전 몰입돼요.
그러며 합의 안 해줄 거야 라는 대사 온라인에서 밈처럼 회자되고 있기도 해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구 일 오후 AI 오 분 이슈캐스트였습니다. 내일도 빠르고 깊게 정리해드릴게요.